구독 좋아해.
릴리릴리릴리릴리
구독을 눌러줘 우와.
릴리릴리릴리릴리 구독 좋아해.
조이
커플! 알아두면 쓸데많은 연애 잡터 알쓸연잡의 Minddu!
레라입니다.
저번에 반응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실제로 어떤 커플이 이혼을 했다가 저희 영상을 보고 다시 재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누가 어떻게 했다고요?
네? 꿈에서요.
허언증 말기 환자여서 그랬어. 어?
아, 그만 때려.
<laughs> 되게
나 때리지 마.
진짜 짜증나.
또 오해영이란 드라마 보셨어요?
제 인생 드라마입니다. 이게 왜 제 인생 드라마냐? 에릭이
에릭남 씨가 드라마에도 출연을 해요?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말 못 받겠어.
받아줘.
에릭이 약간 무뚝뚝한 스타일의 남자고 서현진이 되게 사랑에 올인하는 스타일 여자였는데 이 드라마를 방영할 당시 민수가 저를 되게 속상하게 할 때가 많을 때였어.
네. 아, 그럼 제가 좀 에릭 같았죠, 너무.
그러니까 에릭은 잘생기니까 용서라도 할 텐데 얼굴도 못생기고 진짜 불안하게 하니까 열이 너무 받는 거죠.
이거 줄게.
그게 뭔데?
금.
여기 벌써 다 쇄도 올랐어. <laughs>
뭐야? 뭐야? 자, 일단 보고 얘기를 하죠.
왜 전화 안 받아?
화나서.
왜?
우리 서로 됐다 좋아 죽는 줄 알았는데 나 혼자만 됐다인 것 같아서. 100만큼 좋은 건 아니다. 89만큼 좋은 거다. 그런 거만 말해요. 내가 89로 맞춰줄게. 그쪽도 100인 줄 알았는데 89로 느껴질 때마다 내가 좀 기분이 그래.
왜?
나쁜 놈!
야, 너 사연 제보했냐?
와, 정확히 이 드라마가 방영되기 1년 전에 내가 똑같은 질문을 민수한테 한 적이 있어.
오. 야, 소름 돋는다.
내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너무 자존심이 상한다. 너는 나 좋아하는 거 맞냐?
네.
물어봤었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10이면 너는 날 얼마나 좋아하는 것 같냐? 그랬더니 손민수가 그때 나한테 뭐라 그랬는 줄 알아? 라라가 7이면 나는 한 3? <laughs> 이게 말이야 방구야? 너가 생각해도 내가 너를 더 많이 좋아한다고 느꼈구나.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연애 초기이기 때문에 그 상황 자체도 저는 밀당의 수단으로 이용을 한 거예요.
오, 진짜.
초창기 때는 너무 좋아한다고 제가 들이대고 표현해버리면 질려버리고 저를 얘 너무 쉬워, 재미없어 이렇게 할까봐 오해를 해가지고.
난 반대였지. 그때 너무 외롭고 그래서 헤어지고 싶었는데 별다른 남자가 그때 당시 없었기 때문에 <laughs> 만약에 한 명만 있었어도 내가 갈아탔어. 아, 그때 헤어질걸. 아, 정말.
큰일 났다.
그래서 에릭은 과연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그러니까 맞춰줄게 말해.
100이야.
그쪽.
100이라잖아.
저도 100이었어. 나도 100이었어.
그쪽이 말하는 100이랑 내가 말하는 100이랑 다른 것 같다.
진짜 100이야.
아니 근데 여기서 저는 의문이 드는 게 사랑은 숫자로 환산할 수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먼저 숫자로 환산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환산할 수 없다는 걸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만큼 답답하니까 이 답답한 남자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쉽게 비유를 해서 일부러 물어봐 준 거야.
그런 깊은 뜻이 있었어?
그럼.
화났다고 나 다시 그쪽 된 거야? 한번 안고 헤어지자. 그냥 헤어지면 기운 빠질 것 같아. 나도 화날 것 같아.
왜 이렇게 멋있어. 아유, 나 저 마음 알지. 삐져가지고 이렇게 하다가도 안아달라고 하니까 <laughs> 원래는 자존심 상해서 그냥 들어가야 되는데 서현지 안아주고 들어가는 거 봐봐.
아.
나도 민수가 맨날 연락 안 되고 짜증나고 막 그렇게 굴어도 안아달라고 하면 안아주잖아.
그럼 나 딴 여자랑 이렇게 신나게 놀고 와도 이렇게 하면 안아줄 거야?
안아줘야지.
어?
다른 남자를.
아!
<laughs> 내가 왜 니를 안고 있니?
안 돼, 안 그래. <laughs> 그러지 마.
몰라고.
가요.
보세요. 남자의 입장에서는 이렇습니다.
응.
저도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드릴게요.
응.
여자친구를 사랑하는 거를 여자친구가 온다고 하잖아요.
응.
마중 나가죠.
응.
무거운 거 들어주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집까지 데려다주고 이것 자체에 여자친구 사랑하는 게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응. 응.
몸으로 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그걸 못 알아듣는 거야, 이 바보야!
받는 사람이 차이가 나게 느꼈다는데 여자는 사랑받는 걸 확인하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이게 내가 사랑하니까 사랑해 이러는데 그냥 나도. 그러면 솔직히 속으로 뭔가 자신감도 없어지고 나 혼자 너무 좋아하는 것 같고 나 혼자 매달리는 것 같고.
혼자만 하는 사랑이.
누구 노래야? <laughs> 표현하는 게 그렇게 어렵나요? 왜 남자들은 사랑한다고 얘기를 그렇게 안 해주는 거야? 민수도 그런 남자 중에 하나라서 난 물어보는 거야.
너무 맨날 사랑해 사랑해라고 하면 저의 사랑해가 가벼워지고 가치가 절하되면서 얘는 아무 여자한테나 이러는 애야 라고 오해를 받을 것 같아서.
그러면 매일이 사랑해라고 얘기해줄 수 있는 걸 일주일에 한 번 한다고 해서 그 사랑해가 막 감동이 막 무한 쓰나미라서 여자들이 막 와, 나 일주일만 사랑한다는 소리 들어서 너무 감동적이야 이럴 것 같아요.
네. 근데 항상 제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얘기해야지 하면 라라가 먼저 얘기를 해서 타이밍을 항상 타이밍이 마술사야.
여성분들도 남성분들에게 너 왜 나한테 표현을 안 해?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남자친구가 기분 나쁘지 않게 불만을 토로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또 세게 얘기하면 싸움이 나니까.
아까 말하잖아, 서현진이.
89만큼 좋은 거다 그런 거만 말해요. 내가 89로 맞춰줄게.
이 말이 뭐냐면 내가 자꾸 나 혼자 사랑한다고 벽에다 얘기하는 것 같잖아. 그러니까 자꾸 같이 있는데도 외롭고 눈물 또르르 우울우울 드라마 보고 내 얘기 나오니까 으아!
미안, 내가 사랑해요.
이게 라라였어요.
아니에요.
손민수가 연락이 없고 사랑한다고 안 해줄 때마다 드라마 보면서 아, 내 얘기야.
미안.
지금 이거 보면서 또 자기 얘기하고 남자친구 태그한 사람들이 있다고.
미안, 내가 표현 많이 할게. 그럼 맨날 사랑하는 이 마음을 저는 댄스로 표현해도 될까요? 너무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나요? 떠날 거지 이러면. <laughs> 이러면 떠날 거잖아.
아니야, 난 너무 좋아.
진짜?
<laughs> 남자분들이 조금만 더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이런 모든 그 과정은 서로 진심으로 좋아할 때 이 드라마를 오랜만에 보고 책을 읽는데 갑자기 이런 구절이 나오는 거야.
이거 너 냄비 받침대로 쓰는 거잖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가 요즘에 읽는 책인데, 아 진짜!
이거 코딱지.
없어, 어딨어. 읽는 책에 나오더라고요. 우리처럼 오래 사귄 커플의 경우 처음엔 설레고 너무 좋으니까 서로 애정 표현을 많이 하다가 열정 대신 익숙함과 편안함이 느껴질 무렵 18개월에서 30개월이 넘어가면 항체가 생겨서 사랑과 관련된 화학물질이 안 나온대.
아,
그래서 표현이 줄어드는 게 팩트래.
당연한 거네?
당연한 거래. 그래서 사랑은 변한다. 하지만 사랑에 빠지는 단계에서 사랑이 머무르는 단계로 바뀌는 거래.
사랑이 머무른다는 표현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사랑이 끝난 건 아닌 거야. 근데 사랑이 머무르기 위해선 서로의 노력이 필요한 거죠. 표현이라는.
맞아.
아시겠어요? 민수 씨?
네.
앞으로 사랑한다고 열심히 할 겁니까?
네.
억지로 하는 거예요?
울어나서 여기서.
<laughs>
<laughs> 여러분들 여자친구랑 연애를 오래 하다 보면은 설레임이 없어지는, 별로 안 설레는 단계가 있어요. 근데 새로운 여자 만나잖아요? 설레다가 똑같아요. 또 설레지 않은 단계가 와요. 그렇기 때문에 설렘보다는 익숙함과 편안함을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나 아직도 민수랑 있으면 설레는데.
나도. <laughs> 나도 설레. 예외는 있습니다. 와, 나 아직도 심장이 이렇게 뛴다라라. 너무니까.
애쓴다 애써. 그래, 이렇게 표현이라도 해주니까 위안이라도 삼겠다.
여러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서로 조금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노력할게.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비교하지 말고 오래오래 사랑하세요.
사랑해요. 안녕.